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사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어젯밤에는 눈이랑 비가 같이 내려서 지금 현재 주로가 엄청 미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늘은 안개도 많이 꼈고 주로도 불편하고 그런데 반대편에서 running 뛰는 사람이 되게 멋있어 보였습니다. 안개와 겹쳐서 달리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저도 아, 나도 상대방이 보면 저런 모습이겠지, 멋있겠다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해 없고 어두컴컴한데 안개와 갇혀서 딱 멋있게 보이는 그 착시효과, 아, 좋네요. 제가 겨울철 달리기 하면서 느낀 건데요, 이 겨울에는 찬 공기가 들어와서 호흡하고 말하고 숨쉬기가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주로가 얼어서 내가 스피드를 <laughs> 내고 싶어도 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신발을 신어도 이 미끄러운 상태에서는 달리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어, 의왕 천천히 뛰니까 또 편안하고 쭉 더 뛸 수 있겠다 생각도 있지만, 이 찬 공기가 계속 들어오면 숨쉬기도 힘들고 그 무엇보다 옷도 무겁게 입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보단 쉽지 않다 라는 생각이 오늘 살짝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겨울철 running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제가 매일 달리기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무슨 일이 생겨도 운동은 한다, 이 마인드가 자리가 잡힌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눈이 오건 비가 오던 바람이 많이 불던 일단 나가서 조금이라도 행동하는 모습들이 제가 작년에 비해 이런 점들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제가 한 게 아까워서라도 이제 그냥 하루를 넘어간다?
마음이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중독이 되고 강박이 되는 그런 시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나쁜 거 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조깅을 마쳤습니다. 어휴, 주로가 위험해서 엄청 천천히 달렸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